부쩍 차가워진 바람이 오늘 날짜를 다시 셈해보게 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때이른 초겨울 추위가 느껴졌는데요. 오늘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3도로 평년보다 6도 이상 낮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서울뿐 아니라 대관령은 영하 5.3도, 제천 지역도 영하 2.9도까지 떨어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아침을 맞았습니다. 한편 현재 강원도와 충청북도 그리고 경북 내륙 일부 지역에는 한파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기온도 낮지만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가 더 낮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바람은 차갑기도 하지만 무척 건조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서울과 경기도 일부를 비롯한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표되어 있는데요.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점차 건조해져서 앞으로 이런 건조특보는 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조한 대기와 함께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산불 등 화재 위험이 높으니까요. 오늘은 각별히 화재 예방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목요일 오후와 일요일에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오늘 같은 가을 추위는 수요일까지 이어지다가 목요일부터는 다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하늘이 맑은 상태입니다. 다만 제주도와 해상에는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맑겠지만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7도, 청주와 대전 9도, 강릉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전주 10도, 대구 11도, 부산 12도로 전국 대부분 지역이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현재 동해 전해상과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표된 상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해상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때문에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밤사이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내일 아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